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제가 코인니스는 막 이렇게 계속 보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어저께 저녁인가 코인니스를 어플리케이션을 오픈해서 이렇게 보는데 뭐 인도에서 뭐 씨비디씨를 발행한다? 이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블록거래호를 딱 열어보니까 일 달러 밑으로 떨어진 지가 상당히 오래됐었거든요, 더블유알엑스가. 근데 이 뉴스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급등을 했었더라고요. 다시 뭐 어? 되돌리긴 했지만 일 달러 이십까지 올라갔다가 일 달러 수준에 지금 현재 머물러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일 달러 밑으로 향후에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WRX 코인을 어, 조금씩 조금씩은 지속적으로 모아가야 된다고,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필수적으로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도 베이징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뭐 씨비디씨에 관해서 뭐 피비오씨에 관해서 유통망을 더 늘릴 거다, 어, 그런 얘기를 했고, 인도 정부도 예산 편성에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회계연도 분기점에서 사월 달에 씨비디씨를 발행을 할 거다, 그런 얘기가 있으면서 어쨌건 이 두 국가가 씨비디씨 쪽에서는 어 먼저 치고 나가고 있는 현재 흐름을 보, 보이고 있는데, 관련 코인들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좀 이거를 수익매매, 단기적인 수익매매 관점도 좋지만 좀 롱텀으로 어, 보고 좀 투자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현재 뭐 알트코인이든 비트코인이든 볼륨 없는 교차 상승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아마 상당히 예, 어려운 시점일 거예요, 아마 지금 현재 시점이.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사고팔고를 잘 안 하는 성격이라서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트레이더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볼륨 없는 비트코인의 상승이기 때문에 우려스럽다라는 얘기들을 되게, 근데 여러분들도 아마 아시겠지만 아직 삼월달 연준 회의가 개최되지 않, 않은 현재 시점이라서 이런 박스권, 예, 이런 뭐 상승과 하락의 이런 장세가 한동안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뭐 저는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긴 할 거지만, 어쨌건 뭐 중국하고 인도가 씨비디씨에 디지털 화폐에 관해서는, 디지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관해서는 먼저 치고 나간다, 이, 뭐 이런 게 이제 강하게 작용을 했고, 이 중국과 인도가 지디피 측면에서, 예, 여러분들 아마 이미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려서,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뭐 기정사실화가 지금 현재 돼 있는 상황이고, 인도에 관해서는 아직 유튜버 분들이 많이 언급을 많이 현재 안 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경제 유튜버들 관련해서는. 그리고 WRX 코인에 관해서도 제가 보니까 요즘 들어서는 되게 많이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쨌건, 예, 이 트렌드를 놓치지 말자라고 이제 저는 한 번 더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싶고, 인도는 그러니까 뭐 신용카드, 예, 신용카드, 뭐 체크카드 이런 거를 중간에 두고 은행 거래 시스템이 뭐 이렇게 진보하는 어떤 그 과정 중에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 공백이 메워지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페이티엠 시스템망이 사실 어, 이게 전반적인 인도 결제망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페이티엠 씨이오가 어쨌든 저쨌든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도입하는 거에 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인도 정부에서 crypto 산업에 관해서 밴시키겠다, 폐쇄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어떤 나라들보다는 아마 중국하고 인도가 아마 가장 빠르게 어, 이 금융경제 면에서는 아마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희 이제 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뭐, 예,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에서 수익이 나면 거기에 뭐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할 거야. 근데 이 얘기가 나오면서 갑론을박이 되게 많은데 바이낸스, 어, 씨이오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인정했다. 인도 정부도 인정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뭐 코인 디씨엑스라든가 아니면 바이낸스는 와지어엑스에 뭐 전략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면서 어, 그렇지 않았나. 지금 현재 앞으로 돌아갈 일을 알기 때문에 그들은 투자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이제 한 번 더 하게 됐고, 일단 이 코인에 관해서 뭐 제, 저는 뭐 초반에 예전에 이제 되게 가격이 쌀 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건 지금 뭐 비리비리 하긴 하지만 앞에 장래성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게 분명히 흘러갈 거예요. 그거는 뭐 바이낸스가 이제 보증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투 롱런에서 분명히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그래서 총 발행량이 십억 개인데 비엔비 코인 발행량하고 이제 대조를 해보시고 현재 가격과 현재 이제 비엔비 코인 가격과 이 와지어엑스 코인의 가격과 향후 인도, 인도가 지디피 성장률에서 과연 어떻게 차지할지 여러 가지 것들을 아마 대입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예, 뭐 결과론을 분명히 도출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와지어엑스 여기에 이제 목표는 인도의 모든 사람이 암호화폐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것입니다 라고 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너네의 희망회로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분 있겠지만 전 세계에서 평균 연령이 가장 어린 나라가 두 개의 국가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대표적인 나라가 인도예요. 인도. 어, 인도가 인구수도 중국을 추월해, 추월하는 시점이 머지 않았고 이제 추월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어, 평균 연령이 가장 어리기 때문에 나이 어린 친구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접근할 확률이 높죠. 대부분의 국가들은 고령화 추세로 간지 이미, 예, 벌써 이미 고령화 추세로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쨌건 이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러시아가 이천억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 보유, 크렘린 추산했다, 뭐 이런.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러시아 관련해서, 예, 암호화폐에 관해서 긍정적이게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뭘 뜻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러면 중국인들은 진짜 실제로 작년 십이월까지 모든 거래소에서 뭐 매매하고 있는 뭐 모든 코인을 다, 어, 팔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 뭐 모든 거래소가 그렇게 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중국인들이 모든 거래를 다, 어, 시장에 쏟아냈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예, 그리고 러시아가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얘기는 중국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기사가 향후에 도래하면서 상승장을 이끌지 않을까. 그래서 연준, 삼월 연준 회의가 끝난 이후에 될지 아니면 그 전에 될지 모르겠지만, 예, 가장 확실한 큰 아마 트리거 포인트가, 상승의 트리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어저께 영상에서 제가 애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심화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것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은 잡지 못할 거다, 결국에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하면 그게 인플레이션을 잡을 거다라고 이제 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어저께 이제 그 구독자님 중에 찐 구독자님인데 저도 이분한테 많이 배우거든요. 글을 써주시면. 근데 식물 종자의 한마디만요. 저도 이거 진짜 몰랐던 사실이거든요. 근데 적어주셔가지고 아 진짜 이러, 이렇구나. 그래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전 우리 어릴 때는 옥수수알 한 개를 심고 자라 거기서 많은 옥수수알로 더 많이 심을 수 있지만 이제는 종자 한 개를 심어 거기서 나오는 옥수수 알로 같은 옥수수가 열리지 않습니다. 진짜 신기하죠? 거의 모든 토마토, 콩, 땅콩, 농사의 종자가 이 세대는 안 되고 꼭 사서 심어야 합니다. 이런 것이 종자의 전쟁이라고 하고, 미국서 몰래 한국의 토종식물을 몰래 엄청나게 가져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한국 같은 경우는 종자 관련해서 기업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 몬산토 코리아인가? 그걸로 변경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몬산토라는 이 뭐 생화학 기업, 이거를 뭐 종자 전문 기업이 아니라 종자 뭐 배양 전, 전문 기업이 아니라 어떻게 이제 정의돼 있냐면 인-, 구글상에는 어떻게 정의, 몬산토가 어떻게 정의돼 있냐면 생화학 기업이라고 제가 돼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는. 그래서 어? 신기하네라는 생각을 했는데, 몬산토는 여러분들 아세요? 바이엘이라는 제약, 다국적 제약사가 인수합병했어요. 예, 예전에 이거를 샀어요. 근데 제약사가, 예, 종자를 근본으로 하는 생화학 어떤 그런 기업을 인수했다? 과연 이게 뭘까요?
그러면 바이엘은, 바이엘은 몬산토를 이용해서 몬산토에서 종자가 전 세계에 뿌려지고, 자, 판매가 되고, 그, 어, 식물이나 식물을 먹고 자란 가축을 인간은, 인류는 또 먹고 있고, 그리고 야채도 우리는 또 그거를 사서 먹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그것에 따라서 병이 어떻게 결, 걸리나도 결정되거든요. 그러면 바이엘은 제약사잖아요. 예, 연결 사이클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 이게 음모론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예, 말이 돼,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나요? 바이엘이 몬산토를 왜 샀었을까? 어마어마한 액, 어, 거액을 주고, 예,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실, 그럼 만약에 몬산토나 아니면은 다국적 어떤 이런 기업들이 이 어떤 이 종자 식물에 관해서 가격을 향후의 시간에 따라서 올려, 올라, 올려놓으면, 예, 당연히 인플레이션도 거기에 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 좋은 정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이제 감사를 드리고, 제가 네이버에 이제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이런저런 기사를 좀 읽는데, 어저껜가? 그러니까 그저껜가? 코인이 찔끔찔끔 오르기 전에는 포-, 폭락세가 더 지쳐, 어, 짙어질 거다, 어, 하락세가 더 연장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가 또다시 이제 기사가 바뀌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연예인들은 오천사백 퍼센트에 벌었다는데 코인 성공담의 소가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가 나오는데, 기욤 패트리부터 황현희까지 코인 성공담 가득하다. 그래서 두 가지 론이 아마 지금 시장에 팽배할 거예요. 이 개월간 반토막난 비트코인 상승세 돌아설까? 강세장 안 끝났다. 낙관론자 긍정 전망 여전하다. 자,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폭락장 올 거다. 어떤 사람들은 뭐, 어, 조만간에 이제 다시 상승세로 돌아설 거다. 뭐 저는 이쪽이죠. 그냥 뭐 홀딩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사람들이 이제 댓글을 달았어요. 근데 운 좋게 맞춰놓고 전문가 행세하는 놈들 극혐한다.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아, 상대적 빈곤감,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구나. 근데 여기에 좋아요가 육십오 개. 근데 그리고 솔직히 코인은 운빨이라고 봄. 얘네는 운이 좋았던 거지 뭐 하고 사십일 명이 좋아요를 여기 눌러놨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기욤 패트리인가? 이분인 프로게이머잖아요. 프로게이머 아닌가요? 예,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로 알고 있는데, 저 어릴 때부터 저도 이제 많이 했었던, 지금은 안 하지만. 근데, 어, 이분이 만약에 그냥 단타로 수익을 봤다? 아니면은 그냥 지금까지 코인 투자를 오랫동안 롱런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큰 수익을 전 벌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운일까요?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이 금융 생태계의 어떤 전변, 전반적인 혁신, 패러다임의 전환에 관해서 이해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투자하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헐값에 샀었어도 이거를 아마 헐값에 팔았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운이라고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운이라고 생각 안 해요. 지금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물려 계신 분들, 어쩌다가 물려 계신 분들도 내가 그 코인을 매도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요. 사실은. 예, 이 코인 세상은 진짜 아무도 몰라요. 근데 그게 다 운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이제 리플 관련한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모듈 뭐 파이낸스 여기랑 뭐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다 이런 얘기 뉴스들 아마 여러분들 다 보셨을 건데, 이 모듈 파이낸스인가 여기가 유럽 특히나 이제 영국하고 관련해서 뭐 리테일, 그러니까 뭐 소매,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트리트에 있는 어떤 그 결제망하고 다 연결돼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뭐 그리고 뭐 유럽하고도 연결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엑스알피 소송 결과에 관해서 전 궁금하진 않아요. 솔직히. 뭐 엑스알피 소송 결과가 패소한다 그러면 엑스알피 회사는 망할 거고, 여태까지 이렇게 계속 파트너십 관계를 맺어놓고 전 세계 어, 스위프트 이 점 영을 구현하기 위해서 모세혈관을 블록체인망으로 깔아놓은 게 다 사라지냐. 그러면 그 모세혈관을 깔아놓은 게 누구한테 이득이냐는 거죠. 결국에는 그거는 미국한테 이득이에요. 어, 근데 이 소송, 소송 결과를 안 좋게 끌고 갈까요? 라는 생각을 전 하거든요. 그러니까 리플사에 누가 투자를 했는지를 조사를 해보시면 아마 지금 확신 없으신 분들이 아마, 어, 많이 아마, 어, 갈등하셨던 게 해소가 되실 거고, 그거는 구글링을 직접 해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어저께 아는 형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그 형은 엑스알피만 사서 모으거든요. 엑스알피만. 그러니까 그렇다고 엑스알피가 헐값부터 됐었을 때부터 산 사람은 아닌데, 요즘 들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엑스알피에 관한 언급을 많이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찾아보니까, 저는 뭐 찾아보진 않거든요, 그런 거를. 그리고 엑스알피에 관한 투자자의 관심들이 많이 사라졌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홀딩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이제 나가 떨어진 사람이 되게 많은 거죠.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근데 즐기고 끝까지 생존하는, 예, 생존하는 사람이, 예, 결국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거다. 예, 지금 현재 비트코인, 뭐 솔라나, 이더리움, 비엔비, 제가, 제가 알기로는 제가 기억나는 거 루나코인, 그리고 어떤 게 있지? 몇몇 개 안 되는 코인들만 코인 시장에서, 예, 어느 정도 가격이 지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대부분은 폭등했다가 폭락시켜 놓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회복도 못하, 못 해놓은 상황이고, 음, 현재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건 질기게 끝까지 잘 버텨보자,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이제 드리고 싶고, 또 하나 이제 미국에서는 지금 현재 연준에서는 계속 금리를 인상할 거다라고 시장에 공포를 계속 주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논리적으로 한 가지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월 이일 날, 그러니까 예, 며칠 되지도 않았죠. 여기 보면은 미국 아이엠, 아이에스엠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나, 여기 나왔는데 떨어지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월 오일 날 나오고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건데 떨어지게 나왔죠. 구매자 관리 지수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생산 관련한 제조업 관련한 사람들이 예, 이 생산에 관해서 긍정적이게 바라보지 않아서 생산량을 줄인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게 어, 실업률하고도 사실 관련이 있어요. 자, 그럼 공장에서 제조업에 관해서 밝지 않게 본다. 그러면 구인을 안 하겠죠? 예, 그럼 피엠아이가 이렇게 안 좋게 나왔다. 근데 일월 달도 안 좋게 나왔고 이월 달에도 안 좋게 나왔다. 그럼 과연 금리 인상을 진짜 연준에서 시장의 인플레이션이 많이 올라간다는 명분을 삼아서 그렇게 계속 강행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구매관리자 지수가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떨어지는 이유가 이천이십일 년도 사 쿼터에 지디피가 육 점 구가 나온 건 사실인데 이때 재고율이 사 점 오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미 재고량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당연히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하고 이월 달에 이게 이렇게 안 좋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면은. 예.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미국 실업률에 관해서 이월 사일 날, 예, 이 지표가 나, 이게 아마 삼월 십육일 날부터 벌어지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 그 중요한 아마 포인트가 될 건데, 주식시장은 아마 단기적으로 이것에 따라서 아마 출렁일 가능성이 높은데, 경기가 좋아. 어? 예를 들어서 연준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경기가 좋아. 근데 인플레 당연해라는 얘기를 작년 칠월 달부터 작년, 그러니까 올해까지 아마 올해 일월까지 아마 계속했을 거예요. 지금까지도. 근데 경기가 좋아. 인플레는 당연해. 당연, 당연하다는 얘기를 계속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인플레이션이 너무 급하게 올라간다. 경기 확장보다. 그래서 인플레 잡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금리라는 얘기, 금리 카드를 꺼냈죠. 금리 인상 카드를. 근데 실업률이 상승하면, 여기서 이게 실업률이 아마 분명히 나올 거예요. 실업률이 상승하면 에프이디는, 자, 연준은 말바꾸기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한 가지만 이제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일월 육일 날, 일월 십삼일 날, 일월 이십일 날 나온 실업자 청구자 지수를 보면 전부 다 상승했죠. 실업자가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요. 빨간불이 됐다는 얘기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일월 이십칠일 날 나온 건데, 이때까지, 이때 한번 실업률이 살짝 감소를 했어요. 근데 통계적으로 이제 세 번에 걸쳐서, 예, 세 번에 걸쳐서 뭐 이게 사실 연준에서 봐서는 부정적으로 나온 거거든요. 실업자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음. 그러면 이 통계로 봐서는 비율적으로 따졌을 때 이월 사일 날 실업률이 발표되는 거는 여기서 마지막에 나온 거는 이제 하락했다, 삼 점 구로 하락했다라고 일월 달에 발표가 되는데 이월 사일 날 발표된 거는 실업률이 올라갔다라고 발표하면 삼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말 바꾸기를 하지 않을까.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뭐 이런저런 뭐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결론이 지어졌어요. 그래서 연준에서는 뭐 일곱 번의 금리 인상을 할 거야라는 얘기를 했다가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본 거는 다섯 번의 금리 인상을 할 거야라고 얘기했다가 처음에는 영 점 오 비피로 올리겠다고 얘기를 했다가 영 점 이오로 하겠다라고 점점 점점 강도를 약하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쨌든 저는 금리 인상을 급격하게 한다고 공포심을 조장을 하지만 거기에 쫄아서 지금 후퇴할 때는 아니라고 저는 이제 결론지어서 오늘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남은 연휴 기간, 그러니까 오늘 하루죠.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하루가 아마 마지막에, 저도 이제 그 느낌을 아는데 어쨌건, 어, 모두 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뭐 시간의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어떤 자유 독립 선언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게 되는 게 가상자산 투자로부터, 예, 바-, 저는 마지막 출구가 우리 서민들한테는, 예, 출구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 투자처. 주식보다 더하게. 그래서 주식보다 더 많은 자금이 가상자산 시장에 몰려올 수 있다는 거에 관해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결과가 끝까지 인내를 하시면, 예, 반드시 아마 성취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